한국이 번영하고 번영의 경제적 성공을 했고 필리핀은 실패한 이유가 뭘까? 필리핀은 이 미국하고 같이 그거 동맹국 맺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국이 어떻게 성공했을까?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국은요. 한국은 1905년에서 1945년 일본 점령을 당했습니다. 다 아시죠? 그리고 1945년 광복해서 현재까지 한국, 미국 상호 방위조약으로 방위국으로 묶여 있습니다. 자, 필리핀은 1571년부터 1800년, 거의 300년을 스페인 식민지, 그 다음에 또 한 50년을 미국 식민지, 또 한 3년은 일본 식민지, 그 다음에 1945년 필리핀이 해방이 되어서 1992년까지 미군 우방국으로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필리핀이 외국 문물을 참 많이 받아들였죠. 스페인의 문물을 받아들이고 1898년부터 미국의 영향을 받았고 미국 영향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일찍부터 미국의 영향을 받았어요. 그럼 지금쯤 필리핀이 한국보다 더 발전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자, 1953년 비교를 해보니까요. 1953년 필리핀은 170달러였어요. 자, 그런데 한국은 67달러야. 그러니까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합니다. 한국이. 굉장히 적었어요. 필리핀보다. 절반도 안 돼. 한 3분의 1 정도. 자, 그런데 2017년 현재 한국은 38,000달러로 소득이 늘었고 필리핀은 3,100달러밖에 안 돼. <laughs> 예. 이게 엄청나게 지금 역전이 생긴 거죠. 예. 그러니까 이때 3배였는데 10배니까 한국이 30배 더 잘 살게 된 겁니다. 30배가 뭔가요? 예, 한 30배 잘 살게 된 거죠. 1953년에 비하면. 자, 북한은 1953년에 135달러, 한국보다 2배가 많았습니다. 전쟁을 하고 났는데도 한국보다 더 좋았네요. 135달러. <laughs> 그런데 북한은 1400달러. 예, 거지. 필리핀의 절반 정도 되네요. 필리핀 진짜 못 살죠. 북한의 2배밖에 못 살아요. 그러니까 필리핀이 얼마나 경제 실패를 가져왔는지를 알 수 있고 한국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과연 한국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발달을 하게 됐을까?
필리핀은 왜 성공을 못했을까? 오늘 그 두 가지의 핵심적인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 그러면 앞으로도 한국이 망하지 않으려면 그 두 개의 요인을, 성공 요인을 끝까지 붙들고 가야 한국이 제2의 경제 도약을 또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012년 포브스지에 의하면 필리핀은 그 상위 40대 부자 가문입니다. 예. 필리핀은 가문이 존재해요. 한국은 가문이 존재하지 않고 기업이 있죠. 대기업. 예, 대기업에 뭐 삼성 이재용 회장 집안 뭐 이 정도 하는데, 삼성 이재용 회장 그 삼성가 이러잖아요. 그런데 삼성 이재용 회장 그 집안이 뭐 조선시대 때 최고의 부자였다든가 그렇지 않아요. 그 다음에 현대그룹의 정주영 가, 거기도 보면은 그 아무것도 없는 집이죠. 정주영도 그 지에서 성공했어요. 그리고 무슨 SK 하이닉스 최태원도 그렇죠. 그리고 뭐 LG그룹도 그렇고 보면은 대한민국의 대기업의 가문들은 조선시대부터 부자인데 지금 대기업을 이룬 사람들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 새로이 대기업 가문을 이뤘어요. 그런데 필리핀은 300년, 400년, 500년 동안 이 40개의 부자 가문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한 뭐 500년, 600년 전통이 되는데 이 가문들은 한 번도 흐트러짐이 없어요. 자, 이 사람들의 재산은 1년에 14%씩 증가해서 5년이 되면은 재산이 2배가 됩니다. 반면에 이제 중간, 이제 서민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1년에 소득이 4.5%가 증가해서 16년이 지나야 재산이 2배가 됩니다. 지금 필리핀 현재 2012년에 5세 이하 아동의 32%가 영양실조예요. 2015년에 필리핀의 빈곤율이 22%입니다. 그러니까 5명 중에 1명이 배고파서 살아요. 그런데 대한민국은 빈곤율 이렇지 않아요. 대한민국의 5살 아이들은 영양실조 없습니다. 한국은요. 그러니까 필리핀이 굉장히 못 살고 있는데, 자, 그것에 비교되는 게 한국은요, 차이가 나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서 결정적으로 한국의 성공과 필리핀의 실패가 생기는데, 한국이 1949년 이승만 대통령님이 토지 개혁을 실시합니다. 자, 이 토지 개혁을 통해서 그 지주들이 없어지고 그 일반 그 농사 짓던 소작인들이 땅을 갖게 됩니다. 자기 재산을 갖게 돼요. 그래서 토지 개혁을 성공을 하죠. 한국은요. 그래서 대지주들이 망합니다. 한국은. 이 대지주들이 주로 어디에 많았었냐면은 전라도에 많았죠. 그래서 전라도에 있는 대지주들이 이승만 대통령님을 많이 반대를 했어요. 그래서 이 전라도 쪽의 대지주들이 민주당을 만들게 되는 계기가 되고 민주당을 지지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애들은 이승만 대통령을 반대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이승만과 함께 그 계통을 이어오는 박정희 대통령도 미워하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토지개혁 때문에 전라도가 반대한민국을 많이 하게 됩니다. 거기서 손실을 받기 때문에. 자, 반면에 필리핀은 농지개혁을 열 몇 번인가 했는데 다 실패합니다. 100년 동안 농지개혁하는데 이 대지주들이 반대해서 필리핀은 농지개혁 성공을 못해요. 그러니까 대지주는 계속해서 땅을 넓혀가고 소작농들은 계속해서 가난해지는 상태를 지금까지도 유지해와요. 그것 때문에 지금 현재 필리핀의 농업인구가 30%나 됩니다. 한국은 농업인구가 4%밖에 안 되는데 필리핀은 30%나 돼. 엄청 많은 농업인구가 있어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토지 개혁을 하게 되면은 그 토지를 통해서 대지주들이 이제 토지를 어차피 그 소작농한테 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돈을 받게 되죠. 그럼 그 돈 가지고 한국은 산업자본으로 간 거예요. 뭐 기업체를 한다든가 공장을 만든다든가 기업을 만드는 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지에서 나온 돈이 산업을 하는 돈으로 바뀌어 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토지 개혁을 통해서 농업을 하는 사람들이 그 이제 뿔뿔이 흩어져서 공장 같은 데 취업도 할 수 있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필리핀은 그게 안 된 거예요. 돈이 대지주들이 그냥 땅에다만 돈을 묶어두기 때문에 농업에만 그냥 하고 소작농도 있고 사람들이 계속 가난한 거죠. 세계는 자본주의로 인해서 경제 개발을 하고 물건을 제조하고 외국과 무역을 하고 수출을 하고 수입을 해서 세계 경제가 발전을 하는데, 각국의 경제가 발전하는데 필리핀은 그냥 농사에 매몰이 되다 보니까 발전이 늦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한국은 없는데, 그러니까 기득권 세력이 필리핀이 많았고, 한국은 지주들, 양반 계급의 기득권 세력이 몰락하게 되는 거죠. 그 한국은 그 몰락한 지주 계급들이 반 이승만 세력, 반 박정희 세력으로 계승이 됩니다. 자, 두 번째 필리핀의 특징은 뭐냐면 중국인 화교들의 지배력이 굉장합니다. 필리핀은. 자, 정치 권력의 30%를 중국인 화교가 장악하고요. 필리핀의 경제 권력의 60%를 화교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교들 때문에 필리핀 발전이 안 돼요. 얘네들 때문에. 자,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님은 중국인 화교들을 억제했죠. 1961년에 외국인 토지 소유 금지법을 했고, 또 화폐개혁을 시판을 1원으로 바꿔서 이 짱깨들이 이 검은 돈을 많이 그 현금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완전히 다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리고 1970년에 그 짱깨들은 점포를 50평 이상 못했어요. 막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1971년에 소공동의 차이나타운이 완전히 망해서 한국에서는 짱깨들이 완전히 한국을 떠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한국에 있는 화교들은 이 경제 권력이거나 정치 권력을 가질 수 없게 박정희 대통령님이 반짱깨를 정책을 굉장히 잘하셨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님의 토지개혁으로 기득권 세력, 이 지주계급, 땅 가진 지주계급, 전라도에 많았던 이 사람들을 몰락시켰고, 그래서 산업자본으로 만들 수 있는 기틀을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었고, 박정희 대통령님은 짱깨들을 완전히 작살내는 길을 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님 때 돈이 모아졌던 거를 박정희 대통령님 때 공장을 짓는다든가 산업자본으로 활발하게 갈 수가 있었던 거죠. 이 두 가지 정책 때문에 한국에서 경제적 성공의 기반이 됐다. 근데 필리핀은 농지개혁 실패하고 이 짱깨 화교들 때문에 필리핀이 발전하지 못했다. 그런 겁니다.
자, 필리핀의 토지개혁 실패 원인에 대해서. 자, 필리핀 지주들은 스페인 식민지 때는 스페인 지배층이 되었고, 일본 식민지 때는 또 일본 지배층이 되고, 또 미국 있을 때는 또 미국 그 아래에서 지배층이 됐어요. 그러니까 필리핀의 지주들은 몇백 년 동안 변함이 없는 겁니다. 10여 차례 토지 개혁을 했는데 다 실패했어요. 그리고 이 지주들이 현재까지도 필리핀의 지배층을 형성하고 있어. 그래서 이 대지주들, 필리핀의 이 지배계층, 기득권에게 저항을 하면 그 총기를 사용해서 테러를 해서 죽입니다. 그럼 이렇게 죽이면은 필리핀 경찰들이 수사를 안 해요. 왜냐하면 이 지배층들이 경찰들에게 다 압력을 넣기 때문에. 그래서 필리핀이 이렇게 양아치 깡패 국가가 된 거예요. 네. 한국도 전라도의 그 땅이 넓어서 전라도 지주들이 친일을 했죠. 일제시대 때. 그래서 해방된 뒤에 친일 분자들을 검거했는데, 그 전라도 지역에서 친일 사범이 2,000명 잡힐 때, 뭐 경기도는 한 뭐 50명, 뭐 충청도도 뭐 한 30명, 경상도 20명 이럴 때, 전라도에서는 친일 사범들이 굉장히 많이 잡혔어요. 그것은 이제 땅 때문에 그렇죠. 땅을 가진 지주들이 일본에게 협력을 해야 먹고 살 수 있었으니까. 그리고 일제시대 때는 농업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일제시대 때는 일본군들이 전쟁을 해야 되니까 그 쌀이 군량미가 많이 필요했죠. 그 군량미를 제공해주는 전라도 지주들이 협조를 안 할 수가 없었죠. 자, 그렇게 해서 혜택을 받았는데 그 일본이 망하고 이승만 대통령님이 미국이랑 손잡고 와서 토지개혁을 하니까 반대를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민주당으로 모였었고, 그러니까 민주당이란 이름을 붙인 애들은 늘 반대한민국 쪽에 하는 그 핏줄이 계속 올 수밖에 없었다. 예, 그렇게 흐름이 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한국의 성공은 토지개혁 성공에서 양반 지주계급이 소멸하게 되었다. 완전히 소멸하겠죠. 지주 쌍놈, 소작농 이런 거. 일제시대 때 이미 양반이 몰락을 했지만 토지개혁으로 더 쌍농과 지주가 완전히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이 성공한 게 이 사회 정화, 중국 화교를 소멸시킴으로써 누구든지 능력을 가지면 기회를 잡고 성공할 수 있는 한국인들의 어떤 도전 정신이 우리도 잘 살아보세라는 것이 형성이 됐죠. 이 중국 화교들은 얘네들은 혈통주의입니다. 얘네들은 어느 사회를 가든지 간에 혈통주의이기 때문에 자기네 그 중국인들끼리만 이렇게 뭉쳐서 살아요. 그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생각지 않습니다. 짱깨들 자기네들 이익만 생각해요. 이 화교들이. 이 화교들이 있었다면은 대한민국 정치는 더 완전히 개판이 됐었겠죠. 아마도 이 박정희 대통령님이 중국 화교를 때려잡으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승만 대통령님 때 이 짱깨들이 못된 짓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뇌물을 많이 주고 나쁜 짓들을 많이 하지 않았나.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님이 중국 짱깨들을 이거를 없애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경제 개발이 돼도 이 짱깨들 때문에 이게 부패, 부정부패가 만연할 거다. 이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화교가 몰락함으로써 한국인들이 새롭게 한국인들의 돈과 한국인들의 정신과 한국인들의 땀과 노력으로 한국의 경제 개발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한국인의 자긍심, 창의성이 생긴 거예요. 한강의 기적이라고 했을 때 여기는 오로지 한국인들의 창의성만 들어있습니다. 중국 짱깨들의 돈이 없어요, 이때는요. 그래서 이것이 한국의 성공 중에 하나다. 세 번째, 한국인들이 기업가 정신하고 기업 발전을 할 수 있었어요. 만약에 짱깨들이 있었으면 짱깨들이 얘네들이 돈이 많았기 때문에 삼성가라든가 무슨 LG그룹이라든가 이런 그 대기업들이 자리를 잡기가 힘들었을 겁니다. 이 중국 화교 애들은 짱깨들끼리 이게 카르텔로 뭉쳐가지고 자기들에게 이렇게 경쟁 상대가 되면은 나쁜 짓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그 필리핀에서도 중국 화교들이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있는데 얘네들이 그런 카르텔로 인해서 자기들과 경쟁되는 필리핀 애들이 있으면 이상한 짓들을 해가지고 필리핀 사람들을 제거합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중국 짱깨들이 필리핀에 돈을 거머쥐게 되기도 하는데요. 한국은 박정희 대통령 덕분에 한국인들이 한국인의 자본으로 한국의 기업을 만들 수 있는 그 토대를 만들어줬죠. 그래서 삼성그룹 같은 경우가 뭐 반도체를 한다든가 순수한 한국인의 창의성과 자긍심으로 그런 기업을 만들 수 있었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한국의 농업에서, 그러니까 토지에서 농지개혁으로 나온 돈이 그 농지개혁으로 어차피 그 소작농들에게 주고 팔 수밖에 없었죠. 그 돈을 기업체를 만드는 돈으로 성공할 수 있었다라는 거고, 필리핀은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안 됐죠. 귀족 계급이 아직도 있습니다. 500년, 600년 되는 가문이 있어요. 사회가 불평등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선시대적으로 백정 같은 게 있고요. 필리핀에서 그 하위층에 있는 사람이 귀족 계급에게 저항을 하거나 반항을 하면은 총 맞아 죽습니다. 필리핀은요. 예, 그만큼 필리핀 사회가 굉장히 불안하고 부정부패가 심하다. 중국 화교가 필리핀의 지배층으로 돼 있다. 그래서 필리핀은 기업가 정신이라는 게 잘 형성되기가 지금 어려운 상태다라는 거죠. 이래서 필리핀이 망했다라는 겁니다.